화분으로 때렸나? 쌤! 쌤으로 바꿔서. 안돼! 자, 파인드님. 자, 닉네임 이걸로 함님 안녕하세요. 하필 여기 떨어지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저장 한번 하죠. 이거 어떻게 먹지? 자, 이 파란 거, 파란 거 좀 먹으면, 조금만 더 하면 이거 돈 다 모을 것 같은데. 파란 거, 파란 거. 프로도 때리면 안 돼, 이거. 맘 같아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프로드랑 골룸을 동시에 없애고 싶다. 골룸 어디 갔니? 또 떨어져, 또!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죠? 탁탁탁탁탁. 야, 이거 무너지 <laughs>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자, 지금 딱, 어, 체력칸이 두 칸 남아있는 거 보니까 마무리는 쌤이 할 것 같습니다. 때려, 때려, 때려. 야이. 쌤이 때려야 되나? 자, 멜로매님 안녕하세요. 그만, 그만! 끝나간다, 끝나간다. 이게 블록 같은 게 이게, 이걸 내려다 주면은 쌤이, 야! 때려! 자, 아오카님, 간포지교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 와중에 댄스. 자, 시즈다님 안녕하세요. 오. 자, 리얼파이터님 안녕하세요. 아니, 저 사람들은 일단 모르잖아. 사정을 다 모르잖아요. 전후 사정을. 예. 자, 로사키님 안녕하세요. 또, 또, 야, 쌤보다 자기가 먼저 달려간다. 아이고, 저 보물, 저거, <laughs> 저거 못 먹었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조금만 더 하면,
It's gone. Yes, Mister Frodo. It's over now.
아, 독수리 온다. <laughs> 간달프가. 확실히 게임이 좀 깨알 같은 그런 유머들이 있어요. 아, 대관식이네요.
Now come the days of the king.
아.
This day does not belong to one man, but to all.
자, 운명의 산도 끝났습니다. 아니지, 이제 집에 돌아가야지 끝나는 거지. 자, 푸그님 안녕하세요. 있어봐. 아마 결말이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 이야기 끝내기가 있네. 아, 이거는 그거지. 돌아가는 거고. 야, 푸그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아, 그냥 이렇게 끝이야? 빠바바. 프리 플레이는 이제 방금 그 했던 시나리오를 그 아무 캐릭터나 다 들고 가서 이제 마음대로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티엔티, 티티겠죠?
자, 초콜릿 열 개. 크그님, 필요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얘들 제작사 이름이 트래블러즈 테일이구나. 자, 피구왕 루이스님 안녕하세요. 미나스티리스야. 일단 저 이거 한번 하고. 정말 끝인가? 이렇게 그냥 끝인가? 아무 빌보도 안 나오고? 몰도르. 어, 뭐 떠나거나 그런 그 영화 쪽 엔딩에 관련된 그런 식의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오네요. 좋았어. 아니야, 뭔가 있는 것 같다. 가 아니구나. 음. 사실 이 게임은 뭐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 이 펼쳐져 있는 이 모든 <laughs> 캐릭터들 모으는 것과 보로미르 뭐 캐릭터 이렇게 다 있거든요. 이걸 다 모으는 거, 그 다음에 이 미스릴 모아가지고 재련하는 거, 보물 모으는 거, 지금 뭐 잔뜩 있죠. 이런 게 하는 게 잔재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오렌지 레드님, 옛말사전님 안녕하세요. 하지만 끝이야. 더 이상 안 할 거야. 왜? 이 게임은 그게 안 되니까. 자, 이거 삼십 초 안에 이거 두더지 잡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미니게임들이 제법 있어요. 안에 게임 자체 내에. 요, 요런 거. 삼십 초 안에 열 마리를 잡아야 되네. 아마 이런 거 주고. 챌린지 같은 거 되게 많아요. 이것저것. 아, 이거 탈 수 있나? 오, 타죠! 탔는데. 타는지 오 초도 안 돼서 망가져. 어, 물, 물에 들어가면 이게 무조건 블럭이 부서지는 문제라. 어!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면 안 좋습니다. 어디로 가보지?
참, 이런 밧줄 이런 식으로 숨겨진 아이템들을 찾아내고 이걸 또 여기 사용하면은, 자, 야옹마님, 소님, 얼음 다이빙님 안녕하세요. 이게 끝이냐? 프로도가 이렇게 들어가서 열쇠를 찾아내고요. 이 열쇠를 또 저쪽에 <laughs> 꽂아 넣으면, 야이씨, 레골라스, 레골라스를 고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을까? 예, 미스릴이 들어있네요. 별거 없잖아. 샤이어로 돌아가는 거는 아니고 이제 뭐 끝났죠. 지금 메인 스토리 자체는 끝나가지고 더 이상 뭐 어디로 가라 뭐 그런 지침도 없네요. 여태까지 모은 캐릭터들을 다 사용해서 뭐 이것저것 할 수는 있어요. 어, 지금 엔딩을 봤는데도 지금 삼십육 점 육, 뭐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클리어 조건이. 지금 보면은 이 공백으로 돼 있는 게 전부 다 이제 캐릭터들. 얘는 누구지? 아, 그 코끼리 타고 있는 애들이구나. 그 운명의 산에서 이제 그 반지 집어넣고 끝내는 거, 그리고 대관식 치르는 것까지가 끝인 것 같습니다. 그 검은 실루엣들은, 아, 이 아이템 모은 것들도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오리 모자가 있는데, 아니야, 저 마커는 제가 이제 가고 싶은 곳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라서. 가볼까? 야, 쌤님 안녕하세요. 마커 따라 한번 가보죠. 마커 따라가면 어디까지 나오나? 여기가 끝인가? 아닌데? 이쪽으로 가면은 블랙게이트 쪽인데?
자, 케이케이님 안녕하세요. 이게 world map 자체도 되게 커가지고 꼭 미션이 아니더라도 world map 자체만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만 해도 제법 <laughs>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더라고요. 짜잔. 지금 안 그래도 한번 저도 데드스페이스 원을 한번 그 조건 걸어가지고 한번 해볼까? 뭐 노상점, 노끌 플레이 뭐 이런 거. 근데 원은 진짜 조작감 힘들더라. 오랜만에 다시 해봤는데 아까 전에. 호? 배트맨 쓰리가 없어. 이쪽이면 블랙게이트 쪽 맞는데, 어? 아, 참, 왕좌의 게임 해야 되는 거야.
I've built a house.
그렇습니다. 왕좌의 게임 또 해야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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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디야? 어? 이쪽이면은, 어, 어디야, 이거? 어? 진짜 샤이어로 가는 건가? 블랙게이트 쪽인 줄 알았는데 블랙게이트 쪽이 아니고 쌤이요. 이런 거 나오면 한 번씩 땅, 당겨주고 이래야지. 그래요. 이렇게 막 숨어 있습니다, 아이템들이. 이건 뭐야? 에윈 무인. 게임 참 재밌어요. 이게 예전에 레고 번들을 해가지고 꽤 이것저것 많았었는데 저는 뭐 굳이 살 필요 있나 해가지고 안 샀었는데 좀 아쉽네. 저거 왜 내렸지? 어, 지금 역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가 왔던 길을 역으로 가고, 진짜 지금 샤이어 가는 기분인데? 여기가 보로미르랑 오크들이랑 싸웠던 거, 거기잖아요. 근데 뒤에 한 대 따라오는 거 뭐야? 제가 여기 그거 봤어. 미스릴 납치해 가는 것 같다. 프로도. 내비게이션이 근데 좀 불편해요, 이 게임은. 내비게이션 찍어놔도 근처에 가면은 거기 말고 원래 지금 가야 되는 메인 미션 쪽으로 어, 잡아버려져가지고. 아무튼 빨리 가자. 지금 어디까지 왔나? 아무리 봐도 이렇게 돌아가서 이쪽으로 가서 브링으로 갈 것 같은데? 브리 지나서 호비튼. 야, 인간적으로 너무 멀다. 길도 막혀있어. 막혀있을 땐 김리로. 비켜. 자, 여기가 그 사루만이 눈사태로 그 일행들 발을 묶어버렸던 거긴 것 같은데. 날씨가 <laughs> 이렇게 급변하는가? 지금 나오는 비지엠이 전부 다 이게 반지의 제왕 비지엠이라고 전혀. 하, 이 게임은 정말 입으로 지금 불러야 돼. 입으로 불러도 아마 안 될 거야. 네, 다 걸려요. 무조건 걸려요, 이건. 아니, 뭐 좋지 뭐. 근데 브금 좋잖아요. 자, 여기서 아마 처음으로 반지 원정대. 어, 여기까지 왔다?
왜 이쪽으로 잡혀있지? 왜 이쪽으로 잡혀있지? 아니 근데 바이오하자드 식스는 진짜 액션 게임이에요 진짜로. 헐. 아, 자, 로사케님 별풍선 백한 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백한 개 감사합니다. 아, 원래 두 개 다 있던 거라서 준 건데. 여긴데? 여기 뭔가 있나? 어? 뭐 있어. 리븐델. 보너스 레벨. 아, 또 뭐가 있네 또. 아, 진짜 스킵. 사우론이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사우론이야. 보답을 그러면 우리는 별풍으로 말고 너 우리는 계좌로 보내주셔도 괜찮은데. 아, 이게 보너스 레벨이라는 게 이게 최대한 지금 제한 시간, 아니 제일 많이 부셔가지고 뭐 그거 하는 건가 봅니다. 이거를 던져. 철퇴 있네. 아니, 케이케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당신은 내 마음이 백 점. 말말. 어, 이거 사우론이 이제 중간계 정보가로 나오는 건가 이거? 어, 모르지. 아직 한다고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데드스페이스 투를 하시고 합시다. 아, 이 매니저를 줬더니만 이거 매니저의 갑질을 하고 있네 이거. 이거 뭐지? 왜 걸렸어? 뭐 걸렸나? 안 밀려요.
이거 뭐 딱히 그렇게 중요한 뭐 이게 스토리를 표현한다든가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어 그냥 보너스 미션인 것 같아요. 코끼리 탈 수도 있네?